이천이십사 년도 칠월달 가축 및 축산물 가격 동향과 염소 도축 및 수입 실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가축 및 축산물 산지 시세는 축산물 품질 평가원과 농협축산정보센터 자료를 근거로 작성이 되었고, 염소의 경우에는 따로 공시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작년 전국에서 염소 도축을 두 번째로 많이 하였던 도축장에 전화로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먼저 염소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팔일 기준 염소 지육 매입 가격은 키로당 거세가 삼만 천오백 원, 비거세가 이만 육천 원, 암컷이 삼만 오천 원이었고, 생체 기준으로 하면은 거세가 키로당 만 팔천 원, 비거세가 만 육천오백 원, 암컷이 만 칠천 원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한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계속 가격이 안 좋다 보니까 저번 주에 국회 앞에서 집회까지도 했었는데, 우리 염소 산업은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좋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어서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 여기 오른쪽은, 어, 염소 경매장 낙찰 금액인데, 가장 최근인 칠월 사일 부여축협에서, 어, 나온 결과로 보면은 암컷이 이제 생체, 생체 키로당 이만 사백 원 정도, 수컷이 만 팔천육백오십 원, 거세가 만 육천칠백 원에 그렇게 낙찰이 되었습니다. 여기 위에 다른 축종 자료는 필요하시면 화면을 멈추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도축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팔일 오늘 날짜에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최근 자료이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염소는 총 구천구백오십육 두가 도축이 되었습니다. 작년 동월 실적들과 비교를 해보면은 도축 실적은, 어, 작년 동월과 비교해서 육 점 팔 퍼센트가 많았고, 수입은 이십삼 퍼센트가 적었으며, 가격은 이제 비거세와 거세는 이제 육 점 삼, 오 점 삼 퍼센트 가격이 떨어진 상황이고, 암컷은 반대로 십칠 점 구 퍼센트 가격이 오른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다른 축종들은 화면을 멈추고 필요하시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월 도축된 염소를 성별로 구분을 해보면은 암컷이, 어, 삼천백삼십사 두, 수컷이 육천팔백이십이 두가 도축이 되었습니다. 누계 기준으로 작년보다 암컷 도축 비율이 십일 퍼센트가 낮-, 낮은데, 암컷의 도축 비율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염소, 농가들이 염소를 늘리고 있다고, 어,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은 다른 축종 자료입니다. 오월 도축된 염소의 평균 생체 중량은 암컷이 오십 킬로그램, 수컷이 오십구 킬로그램인데 오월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어, 수컷 도축 생체 중량은 보통 이제 오십 킬로그램 이하가 나오는데, 지금 오월은 지금 유달리 이번 달은 오십구 킬로그램 갑자기 확 올랐습니다. 어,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은 다른 축종들 자료이고요.
염소 및 양고기 수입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염소 및 양고기는 어, 이천삼백십삼 톤이 수입이 되었습니다. 여기 따로 염소 고기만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긴 한데 염소만 따로 빼면은 좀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양고기가 합쳐진 수입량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염소, 염소 및 양고기 수입량은 이천십구 년 이래로 지금 해마다 증가하다가 지금 올해는 좀 주춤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